안녕하세요, Daddy Bae예요. 오늘 영상은 다이소에서 가성비가 좋은 블록킹 곤충 블럭 매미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단돈 1,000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좋은 장난감이랍니다. 한번 언박싱을 시작해 볼게요. 이렇게 열어보면 블럭이 있고요. 또 동일하게 이렇게 설명서가 있습니다. 이 설명서에는 곤충 블럭 매미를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 해서 이렇게 매미가 완성되는 설명서이고요. 12종의 블럭을 모두 모아서 설명서의 뒷면에 이렇게 있는 대왕 사마귀를 만들 수 있는 블럭인데요. 이 블럭으로는 대왕 사마귀의 23번째, 그리고 17번째, 29번째 이렇게 다리와 팔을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매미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곤충 블럭 매미 첫 번째 만드는 순서입니다. 먼저 이렇게 끼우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끼웁니다. 그리고 이렇게 끼우면 되는데요. 아마도 매미의 눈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완성되었습니다. 두 번째 만드는 순서인데요. 그 위에 이렇게 된 위에요. 이 블럭을 끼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끼웁니다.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끼우면 두 번째 단계까지 모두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 매미 만드는 순서입니다. 이렇게 만든 것에요. 그 위에 이렇게 끼우고요. 그리고 나서 그 위에 이거를 끼웁니다. 그리고 이 블럭을 이렇게 이렇게 끼우면 완성되었습니다. 네 번째 블럭 만드는 순서입니다. 이렇게 만들었던 것을요, 이렇게 놓고요. 그 위에 끼우면 되는데요. 먼저 이거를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를 더 만듭니다. 아마도 이 부분은 매미의 날개 쪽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렇게 두고요.
이렇게, 그리고 양쪽으로 이렇게 끼우면 매미의 날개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마도 매미의 더듬이 쪽이 되겠죠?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마지막 매미 다섯 번째 만드는 순서인데요. 이렇게 만들었던 매미를 뒤로 돌려서 각각 여기다가 끼우면 되는데요. 아마도 매미의 다리가 될 것 같습니다. 이때 끼울 때 바깥쪽으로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매미가 잘 서 있겠죠? 그거는 한번 껴보시면서 이렇게 맞춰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번 껴보다 보면은 대충 알게 될 것 같네요. 자, 완성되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떠더던 떠더던 끝.